안녕하세요, 코인이슈입니다. 칠월 십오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비트가 다시 또 여기 제가 말했던 매물대 여기를 찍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천오백이십오만 원. 전 여기 찍었을 때 좀 더 내려갈 줄 알았는데 반등이 좀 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제도 좀 올랐다가 떨어지길래 아 그렇지 떨어져야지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올라가서 좀 버티고 있습니다. 지금은 올라간 자리에서 이렇게 버티는 차트, 이런 차트가 상승장에서 오면 무조건 좀 올라갈 확률이 많거든요. 근데 지금같이 하락장, 애매하게 올랐다 애매하게 내려가는 그런 장에서는 그냥 어떻게 보면 이천육백하고 이천팔백 사이를 그냥 횡보하는 거라고 보면 되거든요. 근데 크게 크게 이 여기서 이런 상승이 와서 여기서 버텨주는 건 지금 상황에서는 크게 의미는 없다. 물론 좋은 자리를 만들어 주려고 하는 건 보이지만 또 애매하게 올랐다가 또 떨어질 확률이 높거든요. 그런, 그 말은 즉 애매한 시간이 더 지속될 거다. 그러니까 큰 기대는 하지 말고 지켜보자. 저는 오늘도 하락을 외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전 저점이 뚫릴 거라고 생각하고 계속 여러분들 보고 돈을 모아오라. 그래서 이 여기가 뚫렸을 때, 여기가 뚫렸을 때 저희가 가진 코인, 비트코인이랑 알트코인들 물타기를 하자 이렇게 말을 해오고 있는데 그 시간이 잘 안 오고 있죠. 그리고 기다리는 데마다 애매하고 좀 길어지고 언제 오냐 짜증나죠. 그리고 돈은 모아가는데 다른 알트코인들은 올라가고 있고 내 건 안 올라가고 그러면 좀 그렇잖아요. 근데 이게 세력들이 몇 개 안 되는 코인들을 올리는 거지, 그 올리는 코인들이 좋은 자리에서 잘 버텨주고 있으면 좋은 장이거든요. 근데 오늘, 오늘 또 마이너스 난 것처럼 보이는데 차트를 보면 좀 많이 올라가서 잘 버티는 것 같아. 그런 코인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장이 좋다는 거지, 한 번에 쭉 올랐다가 한 번에 쭉 내려오는 이런 차트, 누가 보면 개미털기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냥 세력들이 해먹은 차트입니다. 해먹은 차트. 쫙 올렸다가 쫙 내리는 거, 그대로 올렸다가 그대로 올린 거 그대로 내리는 그런 차트는 세력들이 해먹은 차트지 개미털기가 아닙니다. 알겠죠 여러분? 뭐 어떻게 보면 개미털기도 맞다고 봐야 되죠. 그럴 때 아 또 유혹해서 아 밑에서 아 위에서 팔걸, 올랐을 때 위에서 팔걸 그러면서 아 이제 더 이상 못 버티겠다 그러면서 손절하게 만드는 게 세력들의 마인드이기도 한데, 그런 것도 어떻게 보면 개미, 개미털기긴 하지만 어떻게 보면 개미털기보다는 그냥 세력들이 해먹은 흔적이다.
수익 실현을 한 흔적이죠. 단기적으로 먹었다가 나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불기둥을 따라서 가도 안 되고, 이미 올랐다 하더라도 잘 버티고 있다 하더라도 지금 장이 그런 차트를 그리는 코인들이 소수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비트 따라가고 하고 있는 게 정상이거든요. 한 시간 봉에서 여기 내려왔다가 이렇게 뒤늦게 올라가는 게 정상인데 매크로만 움직이는 게 거의 대부분이에요. 비트 차트처럼 거의 비슷하게 움직이게 매크로를 딱 해놓은 거죠. 그게 거의 뭐 대다수의 코인들의 움직임이고, 세력들이 건든 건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지금 장에서 차트가 좋은 코인을 골라서 저희가 모아온 돈을 써라 이런 뜻은 아닙니다. 비트가 떨어지게 돼 있으면 차트가 좋은 것도 한순간에 무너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좀 더 조급하게 하지 말고 좀 더 신중하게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시장은 무얼 사거나 어, 더 추가 매수해서 평단가를 낮추는 그런 때가 아닙니다. 지금 시장은 그냥 지켜보면서 어, 내려가는지 올라가는지 확인해야 되는 그런, 관망해야 되는 그런 시장이지, 지금 조금 더 늦기 전에 어, 빨리 사라 이러, 이러거나 지금이라도 사야 된다 이런 타이밍은 아닙니다. 저희는 이미 샀기 때문에 샀고 내려오면서 코인들이 마이너스 되면서 저희들도 똑같이 물타기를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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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지금 이 상황이 됐는데 생각보다 많이 내려왔고 올라가는 데는 시간이 많이 걸린다 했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이게 지금이 만약에 불장이면 막 진짜 비트코인이나 알트코인 가지고 저희 신용카드처럼 쓸 수 있는 그런 시장이 완성이 됐다. 그렇다면 모르겠지만 그게 아닌 이상은 힘들다. 불, 불장이 오기까지. 그렇다고 무조건 신용카드처럼 써야 불장이 온다 그런 것도 아닙니다. 그냥 세계적인 호재들이 빵빵빵빵 터져주면 숨어있던 현금들이, 유동들이 이제 들어온다고요. 비트코인 시장으로. 그때 이제 불장이 오는 거지, 그 전까지는 많이 힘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일단 어찌됐든 어, 비트코인 차트부터 보면 한 시간 봉 자리는 좋지만 큰 의미는 없다. 왜냐, 시장 자체가 어둡기 때문에. 그리고 그냥 이천팔, 이천육백에서 이천팔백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거지, 좀 더, 어, 쉽게 말하면 일봉을 보면 딱 여기 이천팔백 있죠. 전고점이 거의 뭐 이천팔백이고 밑에는 이천육백, 이 사이를 그냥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또 올라갔다 조금씩 올리고 있긴 하지만 큰 의미는 없는 상승이다. 어찌됐든 내려온 자리에서 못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이게 팩트예요. 몇 십분의 일보다 훨씬 더, 예, 잔인한 수치죠.
그리고 주봉을 봐도 밑에서 <laughs> 올라올 생각이 없어요. 그냥 밑에 머물러 있는 겁니다. 하지만 한 시간 봉에서 좀 올랐다 내렸다 이렇게 한다 해서 어, 여러분들이 뭐, 아, 올라갈 때는 환호하고 떨어질 때는 좌절하고 그럴 필요 없습니다. 올라갈 때 환호해도 되지만 떨어질 때도 환호해도 된다. 왜냐, 저희는 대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대응? 현금을 계속 모아오고 있, 있기 때문에 떨어진다면 박수치고 환영해도 되고, 올라간다면 올라가도 저희는 이미 진입해 있기 때문에 와, 평단가를 드디어 맞춰, 맞출 수 있겠구나. 드디어 이제 마이너스에서 풀려날 수 있겠구나. 그런 식으로 긍정적으로 좀 시장에 진입해야 되지, 떨어지면 아, 또 떨어지냐, 올라가면 또, 또 올라가네, 아, 뭐 밑에서 못 산대, 이러면 큰일 납니다. <laughs> 이러면 너무 부정적으로 시장을 바라보면 여러분들이 빨리 지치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여유 있게 시장을 바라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희가 진입한 알트코인 간단히 볼게요. 왜냐하면 앞에서도 말했기 때문에 거의 매크로만 움직였어요. 비트코인 차트랑 비슷합니다. 내린 걸 다시 또 올리고 자리는 좀 잘 잡아주고 있고, 내린 걸 다시 또 올려서 자리 또 잘 잡아주고 있고, 폴카닷은 어, 전저점 팔천사백 원 부근이었는데 뚫고 팔천 원 정도까지 내려갔어요. 하지만 저희 여기서 안 샀죠. 대응 안 했죠. 하지만 또 다시 내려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번에 만약에 애매하게 올랐다 내려오면 이것보다 더 떨어질 거 충분히 더 떨어지기 때문에 어, 지금 안 샀다 해서 후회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더 떨어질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엔진코인도 어떻게 보면 전저점 뚫었나요? 아직 못 뚫었네요. 그래도 아직은, 예, 아직은 더 지켜봐야 될 테고, 그냥 매크로만 비트 따라서 매크로만 올, 매크로만 움직여서 밑으로 떨어졌다 올라간 거기 때문에 대응 안 하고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가 떨어지면 더 떨어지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에 말했던 차트는 좋은데 오늘 마이너스 나 있고, 그리고 뒤늦게 이제 그 코인들이 잘 버텨주니까 뒤늦게 따라 올라가는 코인들 한번 보겠습니다. 어, 폴리곤이 어제 좀 많이 올랐더라고요. 아홉 시 전까지 계속 올라가지고, 어, 어제 일봉으로 어제 상승률만 보면 십이 퍼센트밖에 안 되네요. 아, 이게 이틀에 걸려서 올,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올렸네요.
일단 이렇게 보면 지금은 또 차트가 좋잖아요. 잘 올라와 가지고. 근데 아홉 시 이후에 조금 떨어졌다고 지금 마이너스 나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얘가 안 떨어지고 잘 버티고 있지만 얘를 사라는 뜻은 아닙니다. 얘를 사라는 뜻은 아니고, 오늘 많이 올라간 것도 보면 피르마체인이 지금도 올라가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어 저렇게 폴리곤이 자리 잡아주고 있으면 다른 코인도 올라간다. 그러니까 내가 어제 피르마체인을 팔고 폴리곤을 샀으면 이 상승률을 못 먹었겠죠. 물론 세력들이 어떤 코인을 올릴지 모르기 때문에 저는 계속 갖고 가라 하는 거고, 그리고 룸네트워크처럼 이렇게 올렸다가 떨어지는 건 아직 하락장이기 때문에 이렇게 보이는 겁니다. 제가 앞에서도 말했지만 이렇게 올렸다가 내리는 건 세력들이 털어먹은 거지 개미털기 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피르마체인이 또 위에서 잘 버텨주고 있고 조금씩 조금씩 더 올라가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하더라도 어, 잘 올라가는 것처럼 보여도 여기서 진입해봤자 몇 프로 못 먹는다. 그러니까 괜히 욕심내지 마시고 어, 여기 이런 데 투자할 돈으로 여러분들 코인 갖고 계신 코인의 평단가를 낮추는 데 집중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아직은 저는 큰 의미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올라가는 게. 그리고 이런 거 놓쳤다고 해서 여러분들 투자가 망한 건 아니에요. 그리고 카이버 네트워크도 잘 올려주고 있지만 저희가 진입한 코인들도 바닥 찍고 올라와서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먼저 올라가고 늦게 올라가고 차이지, 먼저 올라간 거를 따라서 올라가게 돼 있어요. 먼저 올라간 게 잘 버텨주고 있으면. 하지만 먼저 올라간 게 애매하게 또 찍고 내려온다면, 아, 그 내려온 자리가 기준점이 돼야 되지 저 꼭대기가 기준점 되면 안 돼요. 왜냐면 그 꼭대기는 세력들이 방해놓은 차트이기 때문에 큰 의미 없습니다. 그런 거는. 그러니까 아직 시장이 어두운 건 맞고, 아직 좋아지려면 한참 멀었고 올라가려면 멀었다. 물론 저희가 가진 코인들도 저렇게 올라갈 수 있겠지만 물론 저렇게 떨어질 수도 있다. 그러니까 여유를 갖고 좀 큰 수익을 먹게 이상한 불기둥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오르는 거 보고 손절하지 마세요. 알겠죠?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질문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